안녕하세요, 빵수티비입니다. 오늘은 전동 킥보드 타다 보면 빵꾸가 많이 나는데 어, 빵꾸 많이 나서 스트레스 받으시죠? 노펑크 타이어로 교체하시면은 펑크에 대한 스트레스가 날아갑니다. 직접 집에서 장착하셔도 되는데 까지 공구가 필요합니다. 그런 공구가 없다면은 매장 오셔가지고 교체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요. 직접 교체하시면은 조금 저렴한 비용으로 노펑크 타이어를 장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몇 가지 부속만 있으면 되는데, 그러면 노펑크 타이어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노펑크 타이어인데 이 안에 폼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완전 통고무로 된 것보다 이런 폼으로 되는 게 좋습니다. 통타이어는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래에 링크 걸어 놨으니까 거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볼트 긴 게 필요해요. 스패너, 그리고 팔 밀리미터 육각렌치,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교체해 볼게요.
부속을 잡아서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풀어주시면
타이어를, 타이어를 뺐습니다. 오 밀리미터, 요게 세 개인 휠이 있고 네 개인 휠이 있어요. 풀어주시면 돼요. 오 밀리미터로 풀어줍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이렇게 부속이 나옵니다. 이제 요거를 바꿔줄 건데 한쪽을 밑에 먼저 꼽고 요거를 부속을 먼저, 와셔를 먼저 넣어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축 요걸로 와셔하고 맞춰서 반대편에 관통하도록 이렇게. 이거는 지금 짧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두꺼운데 이 긴 거를 이용해 가지고 얘를 먼저 세 개를 조여줍니다. 그럼 얘들이 가까워지겠죠. 전동 드릴 있으신 분들은 전동 드릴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까워집니다.
아우, 바로 봐. 일단은 자, 보시면은 여기 지금 가까워졌습니다. 멀었는데 가까워졌어요. 더 가깝게 만들어 볼게요. 많이 좀 가까워졌다 싶으시면은 아, 이번엔 풀어줍니다. 얘를 풀면은 얘, 얘들이 힘을 받아가지고 벌어지진 않아요.
기존에 있는 거를 이렇게 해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가까워졌으니까 이제 가능하겠죠. 이렇게 했듯이 얘도 그렇게 하고 얘도 그렇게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쫙 달라붙으면서 이 벌어진 사이가 다 붙습니다. 저도 사실 뭐 이거 매장에서 이거 팔아야 되는데 지금 이걸 영상으로 알려주고 있고, 그래도 오실 분들은 오시고 직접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는 거니까 공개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매장 오시면은 타이어 가격에 공임까지 붙으니까 비용이 좀 나오긴 합니다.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엄청 비싸진 않고요. 한 튜브 교체 한 두 번 정도 할 금액 정도니까 잘 하셔야 돼요. 잘못하면은 빠가 납니다. 아우, 어느 정도 들어왔다 싶으면은 반대편 교체 다 됐습니다. 와셔를 좀 달아, 와셔를 앞에 이 쇼바가, 앞에 요 쇼바가 없는 제품들은 권하지 않습니다. 일반 노펑크 타이어는 튜브 타이어보다 승차감이 좀 떨어집니다. 얘네들은 뭐 여기에다가 에어를 채워 놓는 거니까 승차감이 조금 더 나을 수는 있는데, 이 쇼바가 없으면은 그 충격이 고스란히 주행하시는 분한테 오기 때문에 쇼바가 없으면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